한 여인이 쫓기다가 벼랑 끝으로 몰렸다. 추격꾼들이 다가오자 벼랑으로 몸을 던졌다. 어부 삼수가 떠내려오는 사람을 발견했다. 건져보니 아직 숨이 붙어 있었다. 급하게 가슴을 눌러 물을 토하게 했다. 집으로 데려가 간호하자 삼 일 만에 깨어났다.
천만 다행이오. 이제 정신이 좀 드시오?
여인은 살려준 은혜에 감사하고 자신이 은옥이며 도망노비임을 밝혔다. 은옥이 떠나려 하자 삼수가 말했다.
몸도 성치 않은데 당분간 여기 계시오.
갈곳없는 은옥은 신세를 지기로 했다. 은옥은 부지런히 집안일을 돌보았다. 어느덧 봄이 가고 여름이 왔다. 은옥은 무더위를 피해 계곡에서 목욕을 하고 있었다. 삼수는 그 모습을 바위 틈에서 훔쳐보았다. 그것을 눈치챈 은옥은 모른 채 하였다. 집으로 돌아온 은옥이 삼수를 째려보며 말했다.
내 몸을 훔쳐보고 무슨 생각을 하였소?
그 말에 삼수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다.
인혁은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려오?
나 같은 놈에게는 과분한 것 같아서.
그날 밤 은옥이와 삼수는 한방에서 잤다. 젊음의 욕망은 들불과 같았다. 그들은 배 위에서 부엌에서 숲에서 건강하게 타올랐다. 일 년 후 은옥은 사내 아이를 낳았다. 어느 날 삼수가 장에 민물고기를 팔러 갔다. 거기서 삼수는 누군가 은옥을 찾는다는 소식을 접했다. 급하게 돌아와 보니 은옥이가 보이지 않았다. 갈만한 곳은 모두 찾아보았지만 끝내 찾지 못했다. 한 달 후 삼수의 집 앞에 가마가 도착했다. 은옥이가 아들을 안고 내렸다.
저는 방가의 여식이나 이미 당신을 섬겼으니 집에서도 허락을 하였습니다.
삼수는 은옥을 안고 기뻐하며 눈물을 흘렸다.